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2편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22편 1절부터 5절 말씀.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시편 22편의 이 노래는요, 다윗의 시라고 또 다윗의 노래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면 바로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노래로 또 기도로 올렸던 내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시편 22편의 전체 내용을 보면 절망 중에 또 고난 중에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의 내용을 볼 수 있고요. 그 탄식과 고난으로 머물지 않고 그 속에서 시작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신뢰하며 그렇게 노래하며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특별히 이 예수님의 고난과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상에 있었던 그 많은 내용들과 굉장히 많은 부분 겹치고 또 중복되고 인용되고 있어서 그래서 메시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또 메시아적 시편이라고 그렇게 불리고 있는 시입니다. 그만큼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편의 내용이 많이 마태복음이나 또 누가복음이나 이런 예수님의 고난을 십자가상에 있었던 많은 내용들이 이 시편의 내용과 연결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편이 참 중요하게 또 불리고 있고 그리고 그 고난에 인용되는 부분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의 그 고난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특별히 또 이 다윗의 시를 통해서 바로 다윗이 그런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자, 다윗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1절 보시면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 1절의 내용부터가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나오는 그 구절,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신 말씀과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과 연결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7절, 8절 보시면요. 이렇게 시편 22편 7절, 8절 보시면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이렇게 다윗이 지금 가지고 있는 현재의 상황과 그리고 그 고통의 내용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있는 부분인데요. 바로 이 구절은 다윗의 지금 현재 상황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라고 불렀다면 자신의 지금 있는 현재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그 모습을 통해 우리의 기도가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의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도 바로 기도의 한 부분이다. 또 이렇게 기도하는구나를 우리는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구절은 단지 다윗의 그런 힘듦과 고난과 고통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도 되지만 이것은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조롱받으신 내용과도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39절, 40절, 41절, 2절 이렇게 보면요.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지금 함께 제가 읽었던 이 본문이 바로 마태복음 27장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머리를 흔들고 모욕하고 조롱하는 그 모습들이 오늘 시편 22편 7절, 8절에 나오는 것처럼 비웃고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라는 부분과도 충분히 연결되고 있고, 그리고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라고 하는 8절의 말씀들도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면서 하는 내용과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14절부터 16절까지의 오늘 시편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고통당하셨던 모습을 연상시키는 그런 구절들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14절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다윗의 기도는, 다윗의 이 노래는요, 자신의 지금 얼마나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지를 우리에게도 그대로 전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고통과 이러한 어려움들을 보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상의 고통을 우리는 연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18절 보십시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그렇습니다. 이 구절은요, 마태복음 27장 35절부터 나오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는 구절이 그대로 나오죠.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일어났던 내용 그대로 옮겨놓은 것처럼 그렇게 적혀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고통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다윗의 기도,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또한 예수님의 고난도 상기시킬 수 있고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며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우리는 여기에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2절에 보았더니요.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러니까 낮에도 밤에도 기도하는 자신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데살로니가에도 보면 어떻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했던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들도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은 우리가 때를 따라 또 쉬지 말고 우리 마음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우리에 일어나는 생각과 마음의 그 상태까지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 그것 또한 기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다윗은요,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되고요. 4절 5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4절에 보시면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지금 다윗의 조상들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도움과 하나님의 역사를 그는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가 베푸신 구원의 복을 지금 다윗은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동안 우리의 삶의 자리들마다 도와주셨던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또 그 복을 헤아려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복을 기대하고 기억할 때 우리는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기억을 통해 다시금 우리가 회복되고 힘을 얻는 하나의 계기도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며 그 다음 자신의 처한 현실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말하고 있고 또 그 간구를 하나님 앞에 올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6절 보시면 자신의 지금 힘든 고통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여러분, 나는 벌레다. 얼마나 큰 고통의 속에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것, 그걸 놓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걸 기대하니까 오히려 더 자신이 처한 지금의 현실을 조목조목 하나님 앞에 그대로 아뢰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24절 보시면요. 고통 중에 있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그 조목조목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으로 다윗의 기도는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24절 보십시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네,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 라는 것을, 그 기대를 놓고 있지 않고요. 기대와 소망이, 다윗의 이 기대와 소망이 그러한 극심한 고통과 고난 가운데, 힘든 가운데도 퇴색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간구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힘이 있기에 바로 다윗은 그런 고통에, 고난에, 어려운 상황에 굴하지 않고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고난이나 극심한 고통을 당할 때 우리가 어떤 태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오늘 다윗의 노래, 시편 22편의 노래는 바로 그의 고통이 또한 메시아 예수님께서 겪었던 그 고난을 생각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겪는 고난 속에 어떻게 기도와 찬양으로 나아가야 할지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는 그 일을 통해 또한 그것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일들을 통해 우리가 아무리 주변 상황이 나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무릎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기대를 우리가 꺾지 않고 하나님 앞에 좋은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신뢰로 오늘 하루 믿음의 걸음을 걸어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시편 22편의 말씀 생각하면서 또 여러분 마음과 생각에 주신 성령 하나님의 그 말씀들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오늘 하루를 두고 또 우리 하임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